뭐, 궁금한 거 있어요? 운이 나빴네요. 잘 봐요. 이 빛나는 재능을. 뭐야, 벌써 끝? 뭐, 궁금한 거 있어요? 잘 봐요. 진리를 받아 잘 봐요. 이 빛나는 재능을.
이 빛나는 재능을.
운이 나빴네요. 이제 내가 지킬 거예요. 에헤. 이제 엔더스니까 알아서 잘 모셔봐요. 이 힘 잘 봤죠? 잘 봐요. 진리를 받아들인 이 빛나는 재능을. <laughs> 승리! 이제 내가 지킬 거예요. <laughs> 다 지켜냈어요. 잘 봐요. 이 빛나는 재능을. 이제 엔더스니까 알아서 잘 모셔봐요. 난 이제 지키고 싶은 것도 지켜야 할 것도 엄청 많으니까 진리든 뭐든 다 줘요. 받아줄게요. 잘 봐요. 진리를 받아들인 이 빛나는 재능.
상태는 어떠니?
이상해요.
다행이구나. 죽을 것 같진 않은 모양이니.
몸속에 몸 하나가 더 있는 기분이에요. 이거 어떻게 안 돼요?
실제로 그러니 어쩔 수 없잖니.
이거 언제까지 이런 건데요?
네가 하기에 달렸겠지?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고요.
일단 말투부터 고치는 게 좋겠구나.
내 말투가 뭐 어때서요?
호문클루스들의 어머니이자 새로운 엔더스로서의 품격을 갖춰야지.
난 내 말투 마음에 드는데. 그러니까 싫어요.
<laughs> 말을 안 듣는 아이구나. 남은 힘은 다른 사람에게 줘야겠네.
또 그렇게 협박할 거예요?
내 힘을 전수받을 사람의 인격을 검사하는 건 당연한 일이지 않겠니?
그러니까 그 힘이라는 거 한 번에 다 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당신도 자유로워지고 좋은 거잖아요.
진리를 얕보면 곤란하단다. 아무리 호문클루스라지만 한 번에 다 받으면 어떻게 될지 몰라. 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 않겠니?
몰라. 몸은 이상하고 기분도 이상하고. 아으, 짜증나.
그래서 말투는 안 고칠 거니? 대답해주면 안 될까?
아, 알겠사와요.
응?
이렇게 말하면 되는 것 아닌지요.
응?
뭐야. 왜 그러시옵니까? 왜 웃고 난리야?
<laughs> 아니, 아무것도 아니란다. <laughs>
웃지 말라고! 웃지 마!
말투는 천천히 고치는 게 좋겠구나. 일단 몸부터 익숙해져야 할 테니 따라오렴.
어디로 가는데요?
몸을 쓰러 갈 거란다. 몸속을 떠도는 이물감은 없어지지 않을 거란다. 익숙해져야 하지.
그래서 사냥을 해라, 이건가요?
할 수 있겠니?
뭐, 잘 보고 있어요. 이 빛나는 재능을.
역시 아직 이른가.
이거 뭐야? 아, 멈춰!
기다리렴.
죽을 뻔했네.
내가 너무 성급했구나. 아직 힘을 쓸 단계는 아니었나 봐. 괜찮니?
괜찮아요. 이 정도쯤이야.
미안해.
나한테 사과하지 마요. 내가 받길 원했고, 당신은 주길 원했으니까. 뭐, 이걸 보고 윈윈이라고 하던가? 아무튼 그거니까 사과하지 마요. 잘 보고 있어요. 하루라도 빨리 이 힘을 내 걸로 만들 테니까. 그래서 당신한테 남아있는 힘들도 몽땅 가져올 거예요. 난 이제 호문클루스들의 엄마니까. 앤더스니까.
그래. 나도 열심히 도와줄게.
먼저 갈게요. 천천히 와요.
그러렴. 난 죄를 짓고 있는 거겠지. 속죄할 길이 없는 죄를.
잘 봐요. 진리를 받아들인 이 빛나는 재능을.
요번엔 또 어딜 가라는 거야? 하여튼 마법사들은 게으름뱅이라. 마법사님, 저 아무 말도 안 해. 너는 인공생명체. 어째서 네가 여기에?
나가고 싶어. 자유롭게.
미안. 나는
도와줘.
어?
도와줘.
알겠어. 도와줄게. 너만이라도 꼭 내보내줄게.
도와주는 거야?
응, 내가 도와줄게.
고마워.
난 내게 감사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응?
아무것도 아니야. 가자.
조심해. 저거.
어? 저건 경비용 리빙 아머? 어째서...
나 잡으러 왔어.
뭐?
조심해.
아, 알겠어! 자, 이제 다 왔다. 이제 이 앞으로 가면... 이건...
나 나가도 돼?
아직 안 돼!
응?
이건 소멸 마법? 어째서 이런 게 결계... 나한테는 반응하지 않아. 그렇다는 건...
왜 그래?
이 애들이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하려고? 어떻게 이렇게 잔인한 짓을!
어디 아파?
왜 그래?
아무것도 아니야. 괜찮아, 나는.
나 이제 나가도 돼?
아니, 아직은 안 돼. 조금만 기다려줄래?
응, 알겠어.
무슨 수가 없을까? 생각해내라. 생각해야 해.
너 만화 특이해. 탁하지만 맑고, 맑지만 탁해.
아, 그래. 내 마나는 이계의 것이랑 섞여 있으니까 내 마력을 주입하면 잠시 동안 결계의 흐름을 멈출 수 있을 거야.
응?
잠깐만 물러서 줄래?
응.
됐다. 결계가 해제됐어. 자, 이제 나가도 돼. 이 틈에 얼른 나가.
너 이름이 뭐야?
난 레이즈. 레이즈라고 해.
그럼 나는? 나는 이름 없어?
너는 리무! 리무야!
나는 리무. 리무구나.
어서 가. 조금 있으면 결계가 다시 생성될 거야.
응, 알겠어. 고마워, 레이즈.
감사해야 할 건 나야. 네 덕분에 나는 내가 인간임을 지킬 수 있게 됐어. 고마워. 고마워, 정말.
자, 각오해요. 가볼까요?
나도 간다! 야!
추방이라고요?
그래, 앤더스를 그랑버스 대륙 끝으로 추방하기로 했다는군.
왜죠?
그야 우리를 제어할 수 없으니까.
이상한 말이네요. 인지를 초월한 힘은 사용하기에 따라서 큰 무기가 될 수 있을 텐데.
겁이 나는 거겠지. 사형과 추방이라는 선택지에서 추방을 선택한 것도 그 이유일 테고.
괜찮아요?
뭐가 말인가?
세계를 위해 그렇게 움직였는데 대가가 고작 추방이라니. 나 같음 뒤집어 엎었을 거예요.
어쩔 수 있나. 우리도 세계에 적응해야지.
어디로 가죠?
난 플레어 마운틴으로 가네.
멀기도 하네요. 그럼 이제 대륙 안으로는 못 들어오는 건가요?
공식적으로는 그렇네. 그런 표정 짓지 말게. 자네는 웃는 게 어울려.
당신 없이 웃을 일이 있을까요?
왜 없겠는가? 저걸 보게. 자네의 연구가 곧 성과를 내려 하지 않나.
금지된 연구지만요.
바르게만 살면 재미없는 법이지.
그럼 가기 전에 한 번만 도와주고 가요.
성능 테스트인가? 즐거운 일이지. 얼음 마법이라 운디네를 빙의시킨 건가?
예, 아직 완전히 달라붙진 않았지만요.
정령사가 아니면 완전한 빙의는 어렵지.
그래서 어떤 것 같아요?
정령 빙의만 확실하다면 괜찮을 것 같네. 아직은 좀 부족하군.
역시 그런가요?
그라인치에서 정령을 인공적으로 빙의하는 방법을 연구 중인 자가 있다고 들었네. 찾아가 보는 게 어떻겠나?
그래요? 알겠어요. 한번 알아보죠.
그럼 이제 이걸로 됐는가?
예, 고마워요.
잘 지내게. 플레어 마운틴은 험한 곳이지만 한 번씩 들려주면 기쁠 걸세.
이 연구, 호문클루스가 완성되면 그때 찾아갈게요.
기약 없는 약속이로군.
조금만 기다려줘요. 금방 완성할 테니까.
서두르지 말게. 시간은 많아.
당신에게나 그렇겠죠. 우리 인간은 수명이 짧아요.
그랬었지. 자주 잊어버리는군.
브람스, 당신한테 기대고 싶어지면 어떡하죠?
자네의 불꽃은 이미 도움 없이도 타오르고 있네. 이제 다른 곳으로 불을 옮길 때지.
연구가 완성돼서, 그래서 그랜드마스터의 자리에 오르면 찾아갈게요. 그땐 절 꼭 시종으로 받아주세요.
그걸 아직 기억하고 있었나?
인간의 수명은 짧으니까요. 밀도가 높죠.
하하, 그런가?
그럼 잘 가요.
잘 지내게.
이제 내가 지킬 거예요. <laughs> 승리! 이제 엔더스니까 알아서 잘 모셔봐요.
다 지켜냈어요.
잘 봐요. 진리를 받아들인 이 빛나는 재능을, 이 힘 잘 봤죠? 이제 내가 지킬 거예요. <laughs> 다 지켜냈어요. <laughs> 이제 엔더스니까 알아서 잘 모셔봐요. <laughs> 승리!